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안녕하세요, 아쿠아최입니다. 오늘은 쉬는날 공항면세점이라고 있거든요. 놀러 왔습니다. 가격대 싸? 싸기는?
그냥 적당해. 한국에서도 그 정도 하거든.
적당해? 음, 오케이. 보자. 보자. 어이, 이쁘다.
이건 내 거야.
<laughs> 정말 쉬는날 따라다니기 힘들다. 이거 얼만데? 당신 들은 거.
뭐가? 이게 칠십팔 원.
칠십팔 원? 이거 한 개 백 원?
음.
그거 한 개.
야, 이게 아까 그 크림이다. 이제 삼천, 삼천 얼마씩 한다는 게.
이거 한 개 얼만데?
백, 백팔십오 원.
백, 이게 좀 해놓은 게 백 얼마라고.
어, 하나 써볼까? 얼마나 좋은지.
미쳤다. 아니야, 됐다, 됐다. 저런 거 맞들이지 마라. 피곤하다.
어머.
맞들이면 좋아가지고. 아.
야, 좋은 거도 사야지. 왜 그걸 맛들이 많으냐.
저게 큰 게 있잖아. 얼마인지 알아요? 삼천구백 원.
이거 저, 어, 야, 그래.
영양크림이죠? 저거. 여기. 오, 엘리베이터 크다.
삼 층까지 있네.
어.
어, 또 말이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하스?
로하스가 뭐야?
어, 이거 집에서 쓰는 건데. 오, 싸다.
싸나?
응.
어, 일본 거 아니야, 이거?
내 집에 쓰는 거 아니야, 그거? 오, 무겁다.
한국 후라이팬.
너무 무겁다.
뭐, 그거 들고 다닐 것도 아닌데 왜 무슨 상관이야?
아니, 근데 이거 해야 되잖아. 이게 무겁다고.
그럼 중국 거 사든지.
한국 거도 가벼운 게 있다. 너랑
여긴 어디세요? 여기가 한마디로 딱 어떻게 얘기해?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가 여기 어디라 그러면 한마디로 뭐라고 얘기하면 딱 좋을까?
면세점이라제.
면세점입니다. 그래, 맞습니다. 면세점입니다. <laughs> 면세점에 별의별 거 다 팝니다.
야, 이런 거는 못 봤다.
이게 무슨 마트야? 무슨 면세점이야? <laughs> 면 어?
한국 거도 여보야. 우리는 여기서 있잖아. 한국 게 다 보여서 그렇지, 슈퍼에서.
음.
하, 외지 사람들은 이거 그렇잖아.
아니, 면세점에 무슨 피존이 팔어.
사십팔 원인데? 서해당 것도 비싼데?
그래, 가자 그러면.
토마토 삐아전 반찬은 삼십 원인데.
더 비싸.
가자. 한국 건 더 비싼 거로. 한국 건 여기서 사지 맙시다. 이것도 내려놔라.
야, 그렇게 말해.
각 나라별 마트다. <laughs> 여기는 한국 르융핀 일용품. 한국 식품은 저기다. 한국 식품. 한국 거 위주로 많이 놔뒀네 여기에. 어? 포도시유. 우와, 이거 사 먹자. 이거 본 적 있어요?
네.
어디?
옌지. 내 만들어줄게.
<laughs> 아니, 딱 오뚜기만의 이 스프 맛은 못 내더라고. 내가 해봤는데 여보야. 아, 이거 먹고 싶다 나. 옛날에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어? 진짜 먹고 싶은데 이거. 한 개 십 원. 이거는 집에서 만드는 맛이랑 이, 이거 뭐야, 가공되는 요 맛은, 아, 가공되는 이 맛은, 어? 아, 나 가공되는 저거 스프 먹고 싶다니까.
사갈까?
음, 똑같다며 가격.
스프 사니 그래서?
아니, 사지 말라며. 가공되는 저거 맛은 낼 수가 없다니까.
저번에 우리 집에서 스파게티 내 해 먹었잖아.
음.
근데 그 물 있잖아. 그거 마시면 더 걸게 하면 스프다 그냥.
아, 저, 아, 그러니까.
하나 사라 그래. 사, 사.
아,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먹어라! 먹어라!
안 먹어. 한 번 안 먹으면 되지 뭐.
뭐 있어? 아이씨, 로마토 띠어진 반절 때 사면 되지.
저게 없더란가, 저 제품이.
아, 그럼 사자.
저 제품 본 적이 있어요. 나 못 봤는데. 딱 여기서 처음 봤는데, 한국마트에서 찾아봤는데 저게 안 보이더라고.
양송이?
아니, 크림 스프.
그게
쇠고기 스프가 더 좋은데.
스프 파는 거 있는데 왜 없다 그랬어?
어? 야채 스프, 여보. 야채 스프.
그림 야채 이렇게
어.
좋아. 이거 서이랑 그 십오 시간이야.
이거 서시장 팔란가?
아니, 봤을 때 있다, 그냥.
유통기간 한번 보자. 그럼 놔두고 찾아보자, 우리.
어?
유통기간 한번 보자.
놔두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까지.
놔두고 간다고?
어. 당신 있다고 했으니까.
가자. 응, 있다.
없으면은 죽일 뿐. 여기는 뭐 가격대가 뭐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똑같습니다. 이거 뭐지?
어,
한 먹고 뜯어 먹자 우리 한 개. 나가면서 먹으면서 가자고.
안 배부르나?
응, 오징어는 배 안 부르다고.
아니, 커피 마시고 싶다.
이거 매운 거 있다. 매운 거, 매운 거. 빨간색이 매운 거 같다.
아, 별 맛없을 것 같다. 이 손에 갖다 놓고 어떻게 하니?
묻는 거 아닌 것 같. 아니다, 이거, 이거 건조된 거다. 이거 구운 거다.
가자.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 나 조스바 좋아하는데. 조스버거.
오십원 먹어봐라.
조스버거 없잖아. 더위 사냥 사고 짜갈라고 먹을래?
응? 그게 짜갈아 먹는 거가.
어, 짜갈라면 반쪽 자르면 된다.
어?
어, 못 먹어봤다.
이 커피 마실걸?
못 먹어. 어, 어, 언니 알아서 먹어.
맞지, 커피 맛.
뭐 붙는다.
아, 나 혼자 먹으면 안 몰란다.
어. 아, 아메리카노 말고 싶으니 오늘은 아메리카노 먹어. 아,
조스바 없다. 가자. 아, 조스바가 없네. 아쉽네. 조스바가 폴라포. 여보야, 이거 먹자.
수박? 어느,
폴라포. 안에 얼음하고 막 이렇게 먹는 거.
어느 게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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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른 맛도 없지?
이거? 이거?
수박하고 다른 맛 있나?
이거?
아니, 그거 들으는 거.
아, 이름은 말할게지, 왕수박.
딱 수. 어, 대충 말하면 알아서 들어야지.
응?
여보야! 이거 아니다. 이거 먹을래? 아, 이게 더 맛있을 것 같다.
오늘 네 시에 애들이 하기로 하는구나. 빨리 해라.
오랜만에 먹어봅시다. 무슨 맛이지? 과일 짬뽕인데 이거. 이게 무슨 과일이에요? 무슨 과일?
이십 원밖에 안 하는데 엄청 그 셀, 엄청 그 뭐야.
응?
이십 원밖에 안 하는데 엄청 이쁘게 하지 않, 아, 특별한데 하나 사올게.
음. 뭔데?
목이 아플 때 먹는 거.
음. 사봐라.
사오나.
음.
빨리 좀 밑에 가서 우리 그거만 사고 가자고. 약은 애들 거 비타민, 종합 비타민 하고 있지. 그 애들이 그 까이 있잖아.
음.
까이 보충제하고 칼슘 보충제하고 칼슘이니까나 이렇게 섭취하게끔 하는 거 있다.
음.
디산 있잖아.
음.
그거 하고
한창 키 클 나이면 비타민 D를 집중적으로 보충하면 좋아요. 비타민 D를 한다, 여보야.
그럼 이게다 이게.
비타민 D.
디산 钙吸收促进钙吸收 두 개 사라 두 개 사라.
어?
디쓰리 디쓰리 맞아요 그냥.
성인은 종합. 아.
아, 여기 왜 커피숍 가자 했는데 있잖아 그 뭐야 산치우셔 되게 크대.
어디 커피숍?
한번 갔다 갈까?
지금?
응 가자.
가자. 차도 있는데. <laughs> 좋아. 차도 있는데 가자.
뭐야 손님
어? 뭐가 좋아? 차 있으니까.
나 돌아다니니까 손님
아니, 난 당신하고 갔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이게 수동이지. 이것들이 청소 제대로 못했네. 이런 거 잘 봐야지.
아, 이거 오늘 세차했는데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다시 가자. 아니 갖다가 진상 부려야지.
올려라.
안 된다. 아, 올려야 되지. 어요?
<laughs> 맥주. <laughs> 오징어만 들고 가자.
이거는 높이긴 높을 수.
가자.
아이씨, 전동이 없어?
<laughs> 빌려 타는 주제에 무슨 말이 많어. <laughs>
아, 저 에어컨 켜라, 왜?
안, 안 더운데?
켜라.
잠깐만 있어. 에어컨 어떻게 이제 찾아야 된다. 이 운전만 할 줄 알지. 이 차가 빌려 타는 주제에 무슨 말이 많어.
여보, 충전기 어디 있지?
에어컨 어떻게 틀지?
어?
로.
우리 애들은 약 먹기를 너무 좋아해.
아, 누르는 거구나. 에어컨.
아, 얼굴 크다.
안전벨트 매야지.
아.
옵션이 많이 딸리네요. 야, 빌려 타는데 공짜로. 이 정도면 됐지. 굴러만 가면 됐지. <laughs> 아, 요 차는 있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티구안. 이천십이 년 됐나? 한 십 년 됐습니다. 이 차. 십 년 됐는데 티구안. 승차감 죽입니다.
응! 여보야, 잠깐만 돌아야 된다.
准 备出发，全
응?
掉头.
程四点六公里，大约需要八分钟。
빨리. 빠방 돌아가, 봐. 그만 치고 있자.
일로 간다고?
응, 가라, 앞으로.
아, 정말 나 운전하는 거 진짜 운전을 잘 못해서 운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안전운전.
쭉 갑시다, 빨리요.
已重 新规 划。
근데 왜 그리 천천히 가요? 벌라고 타는 게가.
아, 운전면허증도 없으면서.
掉头，
보지 말랐지?
운전면허증도 없으면서. 아, 뭐 말이 많노.
掉头，
뛰어타오라는데.
왜 뛰어서야 너?
九十掉头，
알았다, 뛰어타 할게. 몇 번을 뛰어타 하노? 야,
그래, 제일 처음부터 어떤 차를 타는가 중요하지 않나?
제일 처음에
어, 제일 처음부터 작은 거 탈 필요 없죠, 굳이. 큰 거 타다 보면 적응할 수 있지?
야, 중국차 그거 리샹 그거 좋은데. 아, 진짜.
아, 진짜.
左转，
조조안
어, 좋아, 좋아.
지났는데
저기.
右转，
저 앞에서.
아, 저기로 가야 된다. 돌아야 된다, 왜?
아, 또 돌아.
어, 또 돌아라. 뒤에 차 없다. 빨리 돌아라, 왜? 이쪽으로 갔다. 이쪽 엉덩이를 빼서. 이쪽 엉덩이를 빼서. 이리 가야 돼.
몇 번을 뛰어타 하노 이거. 오, 잘 나가 차가.
여기. 그냥 이거 살까, 그러면?
아니, 이렇게 되면 되나?
어, 가자. 내 왜 나한테 되는 거 물어보는데.
사이드 올리고 키 빼고 문 열고.
와, 여기 물이 들어갔는데?
어디?
어, 나중에 탄 사람 많아.
어? 따중, 따중이 대중적으로 탄다는 게 따중 아니야. Thank you, sir.
당신은 뭐 먹을 건데? 먹지 마, 당신은 그냥.
어.
같이 하나 먹자.
그래도 되나?
어, 没事要一个凉的. 여기서 저녁에 애들이 비오더라.
야, 모기 엄청 물리겠는데.
이제 목이 없잖아.
좀 춥겠는데.
춥지?
이게 뽀방 있잖아, 안에.
음. 괜찮네. 크기는 엄청 큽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에? 이 뭐야? 딱 맥주 안주인데. 양이 작긴 작습니다. 아, 짜다. 분위기가 좋아.
응, 응. 야, 맥주 한잔 딱 하면 좋은데. 차 산 게 아니고 저 그 빌린 게입니다. 남이 거는 타고 있습니다. 국경절까지 타라고 해서 탔습니다. <laughs>
승차감 죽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새 차랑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 어, 이, 이 차 이름이 뭐라고? 티구안.
음, 티구안이 제일 많이 산다, 제 중국에서 많이 팔린다, 제 티구안. 성값 무슨 뭐 이렇게 기름도 적게 들고. 도요타가 이상하게 이제 이렇게 쫄아 보이게 만들어놨어. 이렇게 넓적한 게 아니라 이제.
음.
난 좀 넓적한 거 좋아하지.
아, 노래 좀 꺼봐라.
썰이 많다.
아, 옆에서 보조, 옆에 운전석 바로 옆에 있는 자리는 보조석이라 그러는데, 보조가 뭐냐면 운전하는 사람을 도와주는 게 그게 보조 역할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말 좀 그만하세요. 남자 말만 하는 게 시끄러워요.
옆에서 보조를 안 할 것 같으면은, 오, 이 차.
운전자가 졸면 따귀를 후려도 되는 게 조수석 특권. <laughs> 그게 좋구나.
아, 이거
아, 나도 운전하고 싶어.
운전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시끄럽다. 무슨 아무나 하는 게 아니기는.
아, 법, 법적으로 아무나 못하게 돼 있다. 법에 걸린다, 법에.
니나 법에 걸린다. 너 아무 말나 하는 게 법에 걸린다 말해줘.
난 법적으로 허가받은 사람이라니까.
걔가 나도 법적으로 허락받겠다고!
아무나 허가 안 해준다고. <laughs> 참.
어떻게 하니 배워야 알지 이제부터.
근데 모르면서 왜 큰 소리 치냐고.
큰 소리 치면 안 되나?
그러니까 나는 교육을 받은 사람이거든.
씨.
교육을 받고 허가를 받은 사람이야, 법적으로.
어질 어질 대면 소리는 진짜 에휴 에휴 에휴.
법적으로 나는 운전을 해도 괜찮습니다.
아, 좀 빨리 몰아요 좀. 쭉쭉 응원 나가요 좀 저렇게 앞에서.
이게 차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안 나간다.
아, 진짜?
<laughs> 쭉 나가볼게.
진짜냐?
응?
진짜야?
아니지. 내가 살살 가지. 안전운전 적응을 해야 되니까 이 차.
하, 차 사고 싶다.
와, 이거는 비엠더블유네. 아니, 벤츠네, 벤츠.
벤츠.
차밖에 안 보여, 눈에.
나도 요즘에 이제 길만 나서면 차만 봐. 이게 <laughs> 시얼顿酒店 힐튼.
힐턴?
어.
힐턴, 힐턴 호텔?
시얼顿.
이런 차는 마음에 안 들고?
벤츠잖아. 벤츠 너무 비싸다. 안 사.
그냥 우린 중고 사자 여보야. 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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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고. 사자마자 몇만 원에 떨어지는데 왜 그걸 사? 아이, 어려웠습니다, 어려웠습니다.
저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오네. 요즘에 깜빡 안 켜고 들어온 차가 많더라. 차 소리도 안 나고 잘 나간다.
손은 왜 이렇게 다 걸치고 탔나? 저 똑바로 잡아라. 운전석을.
아, 이거 이 전문 드라이버들은 요렇게 좀 여유 있는 자세를 좀 잡고 운전을 해야지.
쇼를 해라.
옛날에 여자들 꼬실 때, 아, 요렇게 좀 삐딱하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한 손으로 손
에휴, 그놈의 여자 하나를 제대로 꼬시는 게. 어째 아이 결혼했는가 말라. 그때 안, 아무나 안 꼬셔 결혼했겠지.
잘 안 넘어오더라고.
음.
저름이
여러분, 저랑 같이 서시장 갔다 옵시다. 예, 서시장. 서시장 고고. 배추, 배추김치알 고춧가루하고 떡국. 애들 저녁에 떡국 해주려고 떡국 사야 됐어. 떡을 사야 떡. 떡금에 고춧가루 한, 한 근 주셔.
한 근? 안 멀어.
많이 파셔. 예? 근데 나는 이게 걸어다니면 이렇게 흔들리지. 떡을 두 개 주셔. 에이, 떡 십사 원? 왜 이리로 가? 이쪽으로 가면 더 빠른데.
저기야.
저기 엄청 막힌다, 학교 있어서. 아, 진짜 똑똑한 척 한다는데 진짜. 바로 차 이렇게 보이니? 아니, 니, 니, 뚫렸는데, 이렇게 뚫렸는데. 이거 앞에 차 꽉 막혔는데.
초보 운전에서 차선 바꾸기가 힘들다.
아니, 왜 차선을 못 바꾸고 뭐 있니? 가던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이러다가 차선 못 바꾸고 건재시장 뒷골목까지 갈 수도 있다. <laughs>
아, 하나 타 차나래 정신하게. 이리 따라가라.
진짜.
말 들어라. 왜 글로 가니? 이리로 가는데. 어째 당신은 이상하게 간다, 여보야.
어, 좌회전 안 된다.
아, 정말 내 계속 내 이상하게 간다잖아. 니 지금 길로 빠져라. 왜?
우주를 빠져야지. 어디서 좌회전 빠져.
여보야, 장난해?
당신이 가라 그래서 맞아.
아, 정말 이렇게 통화
왜 좌회전은 우회전 하나? 우회전 또 안 돼. 좌회전 해야 된다. 아, 미치겠네.
어디로 가야 된다고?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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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어쨌든 가면 되지. 여기서 어디로 갈까요? 횡단, 횡, 직진?
쭉 가세요, 일자로. 어.
좌회전하지 말고.
어, 빨빨 타라! 빨빨 오자, 이러도. 이쪽으로 가라. 이쪽으로 가라, 여보야. 이쪽으로.
좌회전.
빨리 옮겨라.
직진하라 그래놓고 왜 또 좌회전하라 그러는데.
운전하랴 초보 운전 개 태우자 옆에서 쫑알쫑알거리자.
<laughs> 벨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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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벨리야?
먼저 기름을 넣고 그리고 정비 뭐 오일 가르는데 오일 가르고.
아니지, 개를 먼저 맡기고 그나 오일가 안 돼가야지.
자, 아, 초보 운전 힘듭니다.
아니.
운전하기 오랜만에 운전해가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듭니다. 아, 옆에서 쫑알쫑알쫑알거리지. 아, 똥개 한 마리 태웠지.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아, 엄청나게 피곤합니다. 기름 이만큼 남았거든요. 이만큼 남았는데 만땅 넣으면 도대체 얼마 나올까? 일단은 기름 한번 넣어보고 얼마 나올지 한번 봅시다. 채숙이 차가 어때?
좋아.
좋아? 채수 안녕? 그래요.
안녕하세요.
음.
아빠, 아빠, 아빠 한 개 먹어. 엄마는 두 개 먹어야 돼. 왜? 왜냐하면 엄마는 힘드시니까.
아빠는 안 힘들어?
응? 어, 맞지? 그럼 아빠도 두 개 먹어. 나 떡만 먹을래. <laughs>
차 좋아? 채수아?
응, 응.
어? 이 차면 돼?
아니, 원래 안.
차, 차 큰 거 안 하고 이, 이 정도 크기면 돼? 채수야.
아니.
어?
수가 이 차 어때?
안 좋아.
왜?
놀 수 없어.
어?
놀 수 없어.
주만
九五九五，关门。
아빠 닫지마, 벨리가 있어.
九五是现在多少钱呢？这个九二呢？九二呢？육십 분 차이 나네 뭐.
사백사십.
에이, 원래 한 오백 원 찬다는 얘기야. 저게 만땅이면 맞지?
응. 이제 강아지 십 킬로인데 가면 되나?
응.
야, 얘는 키울만 나겠다. 튼튼하네. 벨리는 목욕하고 올 거야. 저게 오일 가는 데는 또 얼마 들어?
어, 한 삼사백 원, 사백 원.
<laughs> 자, 또 움직입시다. 아, 돈 쓰러 갑시다. 돈 쓰러.
아빠, 그 내가 할래.
꼬꼬지 가라, 이.
내려가라고 직진으로.
꼬꼬지 가라고. 직진이 뭐 꼬꼬지란 말 뭐라더니?
직진이란 말은 못 알아듣니?
어, 뭔 말은 너째? 난 직진 정말 야, 너째?
어...
엄마 아빠 싸운 거 다 나온다.
이게 싸우는 거 아니야? 이거 대화야.
엄마 아빠 대하고 그래서 뭐 목소리 높아 그래.
대화하는 거지. 이렇게 웃으면서 싸우는 거 봤냐?
镜头左转。
어.
<laughs>
어, 진짜.
하, 우리 방송 그만할까요? 너무 힘들다.
아니야, 계속해.
어, 뭘 계속해, 이 새끼야. <laughs> 초보 운전에다가 애들에다가 또 강아지에다가 와, 내 미치겠다 그냥 막.
아빠 봐봐.
음.
왜?
기름이 썩었어. 또 새로운 기름 넣어야 딜러나 카센터에서는 항상 엔진 오일 오백 킬로미터 바꾸라 하지만 실제로는 만 킬로미터씩
你问他一下。
응.
다 탑니다.
那我们这只有气儿，能给你吹一吹。
아, 그렇구나. 우리 엔진 오일은 그냥 바꿔주는 거지, 우리가. 음. 그리고 이제 추석까지 타는 거지. 시월 일일까지. 음.
팔.
시월 팔일까지. 시월 팔일 딱 되면 바로 팍 갖다 주자. 어, 복잡하다. 택시 타는 게 가장 편할 것 같다, 내 생각에는.
차에 산다고? 그렇게 해, 그러면.
<laughs>
괜찮아.
没有一颗心撒盐。